육상은 모든 스포츠의 근간으로 불립니다. 스피드와 지구력, 신체 균형 등 운동의 전 요소를 담고 있죠. 자연스럽게 육상으로 운동을 시작해 타 종목으로 전환, 큰 성공을 거둔 이들도 많은데요. 여자 골프의 전설 박세리 도쿄올림픽 대표팀 감독, 수영의 마린보이 박태환 등 국내 대표 스포츠 스타가 육상 선수 출신이죠. 스피드와 지구력이 가장 요구되는 축구에서는 육상 선수 출신을 찾기가 더 쉽습니다. 2000년대 프랑스 간판 골잡이로 명성을 떨친 티에리 앙리도 400m 허들 선수 출신으로 유명합니다. 육상은 세부 종목이 많은데요. 올림픽에서도 금메달 48개나 걸려있는 규모가 큰 종목입니다. 그러나 한국이 역대 올림픽 육상 종목에서 메달을 따낸 건 마라톤에서 황영조와 이봉주가 따낸 2개에 불과합니다. 올림픽 세계 10위권 스포츠 강국을 자부하는 한국이 기초 종목이자 메달밭으로 불리는 육상에서 별다른 성적을 거두지 못한 건 쉽게 수긍이 가지 않는 대목인데요. 많은 외국 전문가들은 한국의 이런 육상 부진 현상에 대해 의아해합니다. 하지만 국내 현실을 조금만 살펴보고서는 금세 알아차리고 맙니다. 한국 체육은 그동안 내부 실정에 맞는 종목에만 집중 투자해 메달을 확보하는 전략이었습니다. 육상은 잠재력 있는 선수가 타 종목으로 전향하는 일이 빈번해지면서 집중 투자 종목에서 빠졌죠. 여기에 출산율 저하와 종목 육성 선호도의 감소, 은퇴 후 비전 제시 미흡 등이 맞물리며 저변이 급감합니다. 대한육상연맹을 통해 확인한 최근 5년간 등록선수 인원 추이만 봐도 2016년 6,186명에서 2020년엔 4,695명으로 크게 감소했죠. 이러한 현상은 핵심 종목 기록으로도 들여다볼 수 있는데요. 육상이 발전하려면 단거리 기록이 꾸준히 향상돼야 합니다. 그래야 높이뛰기, 멀리뛰기 등 도약 종목에 스피드를 지닌 유망주가 몰려 동반 발전을 꾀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육상의 꽃으로 불리는 남자 100m 한국 기록은 1979년 멕시코 유니버시아드 대회 당시 서말구가 세운 10초 34가 31년 동안 깨지지 않다가 2010년 김국영이 10초 31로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2017년 10초 07까지 올라섰죠. 200m 한국 기록도 1985년 자카르타 아시아 육상선수권에서 장재근이 세운 20초 41이 한동안 유지되다가 지난 2018년 박태건이 제72회 전국 육상선수권에서 20초 40으로 0.01초 앞당겨 33년 만에 경신되었습니다.
하지만 두 기록 다 한국 기록을 넘어섰다는 데 의의가 있지만 세계 기록과 여전히 거리가 멀다는 것입니다. 인간 탄환으로 불린 우사인 볼트가 각각 100m 9초 58, 200m 19초 19로 기록을 보유하고 있죠. 다른 주요 종목은 운동 환경이 과거보다 크게 개선돼 어느덧 세계적 수준에 근접하고 있으나 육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1994년 손주일이 45초 37로 세운 남자 400m 한국 기록과 1994년 이진일 1분 44초 14로 세운 800m 한국 기록 등은 여전히 불멸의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를 두고 육상 자체가 한국인과 같은 동양인에게 맞지 않고 신체 능력이 우월한 타 대륙 선수 간의 경쟁의 장으로 인식하곤 하는데요. 일본과 중국의 행보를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일본은 어느덧 100m를 9초대에 뛰는 선수가 4명이나 됩니다. 야마가타 료타가 지난 8일 호세 테오 스프린트 남자 100m 결선에서 9초 95로 일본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지난 2019년 9월 사니 브라운 압델하키무가 세운 종전 기록 9초 91을 0.02초나 앞당겼죠. 일본은 둘 외에도 기류 요시히데와 고이케 유키가 9초 98로 나란히 9초대 스프린터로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중국의 아시아의 볼트로 불리는 쑤빙텐은 중국 육상 선수권 남자 100m 결선에서 9초 98로 우승했는데 2015년 5월 31일 9초 99로 개인 통산 첫 9초대에 진입한 이후 꾸준히 9초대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현 남자 100m 한국 기록 보유자인 김국영은 미국 등 육상 선진국에서 정상급 선수 코치와 훈련 경험이 있습니다. 현재도 일본 출신 사쿠마 가즈히코 코치 지도를 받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는 사쿠마 코치를 통해 100m 보수를 49보에서 48보로 줄이고 보폭을 넓혀 막판 레이스에서도 스피드를 유지하도록 하는 등 주행 기법의 변화를 줬습니다. 또 국내 낙후한 육상 인프라의 개선은 필수입니다. 김국영은 한국 육상은 이전보다 대회는 많아졌지만 경기장 환경은 크게 다르지 않다. 예를 들어 단거리 선수에게 스타트 블록은 민감한 요소인데 일본은 어느 경기장에 가도 같은 브랜드, 같은 모양이다. 반면 국내는 경기장마다 다르다. 기록이 일정할 수가 없다고 강조했죠. 미래지향적으로는 육상판 골든에이지 프로그램에 대한 정부 차원의 관심과 지원이 요구되기도 합니다. 최인혜 육상연맹 전무이사는 정부, 대한체육회로부터 예산을 받긴 하나 대부분 국가대표팀 운용에 쓰이는 걸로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유망주 등에 할당된 지원금도 있지만 동하계에 보름씩 총 한 달 정도 훈련하는 수준이죠.
이건 그저 맛보기식이라고 말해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육상이 발전하고 특화한 선수를 키우려면 유망주의 집중 훈련을 장려하는 예산 지원이 필요합니다. 축구 유망주가 협회 지원을 받아 유아 프로그램을 거쳐 선진 축구를 경험하는 것처럼 육상도 유망주를 미국이나 유럽으로 4에서 5년 장기적으로 보내서 경쟁력을 쌓아야 한다는 것이죠. 양예빈과 비회사를 필두로 한 유망주들의 성장세로 육상이 다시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런 분위기는 육상 저변을 늘리는 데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 최인혜 육상연맹 전무이사는 최근 어린 선수의 기록이 눈에 띄게 좋아지고 있다. 이런 기회는 매번 오는 게 아니다면서 연맹은 임대기 회장서부터 자체 예산을 털어서라도 유망주의 장기 유학 혹은 특별 훈련 프로그램 보급에 심혈을 기울이자는 데 뜻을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정부 차원에서 육상의 미래를 좀 더 함께 고민해주고 지원해주면 유망주들의 성장세에 날개를 달아줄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과연 한국 육상의 변곡점이 될 고초대 진입은 언제쯤 이루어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